다 같이 경배 찬양 드림으로 3월 18일 3일 밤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경배해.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3일 밤에 가정에서 직장에서 모여져서 흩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 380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드려지는 3일 밤 예배를 위하여, 우리 가정의 구원을 위하여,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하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흩어져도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받으시고 이 시간 예배가 은혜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는 영광되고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시간 우리 아버지 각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드릴 우리 모든 교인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시간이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함께 가족들이 모여 예배할 때 하나님 그 자리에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신앙의 유익이 되게 하옵시고 아버지 교회가 아버지 이로 인하여 흩어져 있던 그 가운데서 모여 예배하는 게 얼마나 귀한지 깨닫는 귀한 신앙 되게 도와주시고 가정마다 자녀들이 아버지 또 흩어졌던 식구들이 함께 한두 명이라도 더 예배하는 그런 가정 예배가 회복되게 도우시고 이 나라의 어려운 문제들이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 수요 예배로 아버지 3일 밤 예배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 따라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결단하는 시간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약한 자를 고치시고 붙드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이 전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흩어져 있지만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할 때 우리 예배 받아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여러 어려움을 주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아픈 자, 힘든 자를 고쳐주시고 어려움에서부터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하루속히 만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있사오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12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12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어릴 때 주일학교를 다녔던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궁금했던 게 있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음식을 먹을 준비를 하셨을까? 어떻게 때맞춰 나가면은 성내로 들어갈 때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을 아셨을까? 그 사람이 들어가는 집 주인에게 말만 하면 될 것을 어떻게 아시고 진행하셨을까? 이게 늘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처럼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이러한 일에 호기심을 갖고 말씀을 읽고 또 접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깨달은 바는 이것이 썩 좋은 방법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그렇게 기록된 게 아닙니다. 말씀은 우리의 지적 호기심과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떤 일을 하셨는지 거기에 우리의 관심과 초점이 있어야지, 읽다가 이것저것 하나 궁금한 것들을 따져 묻는 것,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춰야만 됩니다. 이유는 우리는 그게 지적 유희를 즐길 만큼 시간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구원이 주어지는 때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 오늘 여기에 주어지는 이때에 지적 유의를 위해서 희희낙락하고 그렇게 보낼 그럴 시간이 우리에겐 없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이 성경에 기록된 목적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물어야 됩니다. 제자들처럼 유월절 만찬을 준비해야 되는데 본인들 책임인데 어떻게 해야 될 줄 모를 때 신뢰를 갖고 예수님을 믿으며 나아가 묻는 겁니다. 어떻게 하오리까? 어떻게 하면 유월절 만찬 준비를 할 수 있으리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제자들처럼 이런 일을 경험할 겁니다. 여호와 이레라, 여호와 이레라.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미리 다 준비하신다. 믿고 예수님께 나아가 물었던 제자들은 어떻게 됐는지는 모릅니다만 물 한 동아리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을 따라 그 집주인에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먹을 객실을 요구할 때 아무 소리 안 하고 연결시켜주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찾아 주님을 만나 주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내 지적 욕구, 호기심을 채우려고, 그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그거 아는 것 같고 아는 척 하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주님을 믿으면서 어떻게 하리이까? 무엇을 준비해야 하리까? 내가 묻기만 하면, 내가 여쭙기만 하면 그대로 다 들어주시는 우리 주님이 계실 터이니 그것을 신뢰하면서 나아갈 때 여호와 이레라 준비해 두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 채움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성경에 기록된 것, 호기심이 아니라 신뢰를 갖고 나아가자 하는 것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니라. 정욕으로 구하려고 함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두 번째, 식사는 늘 즐거운 시간입니다. 그렇지 않으십니까? 식사는 즐겁습니다. 먹는 거는 늘 기쁜 일입니다. 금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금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 그때는 슬픈 때입니다. 상황이 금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슬프고, 또 하나 배고파서 슬픕니다. 그렇지 않으십니까? 금식하면서도 배고픔을 못 느끼는 그런 일은 없으시죠? 배고파서 또 어렵습니다.
그럴 때 들려오는 소식, 직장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밥 먹읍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이건 즐거운 소리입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맛난 음식 먹으러 갑시다 하는 건 기쁜 소리입니다. 유월절 음식이 유대인들이 먹는 음식 중에 최고의 만찬은 아닐 겁니다. 최고의 그런 잔치 음식은 아닐 겁니다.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먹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최고의 만찬은 아닐지라도 음식은 맛만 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사람이 있어서 먹는 게 음식 아닙니까? 함께 먹는 음식, 혼밥이 아니라 함께 먹는 음식을 먹는 그때에, 그때 모처럼 함께 만나 음식을 먹고 즐기는 그 자리에 즐거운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서로 희희낙낙하고 웃음과 가벼운 이야기와 그런 이야기를 해야 할 그때에 예수님이 심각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아니, 밥 먹는 자리, 기쁜 자리, 즐거운 자리, 유월절 만찬을 즐기며 이스라엘의 해방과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자리에 갑자기 3년이나 같이 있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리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먹던 것도 다 소화가 안 돼서 체할 그럴 지경입니다. 오죽하면 제자들이 뭐라고 하는가? 오늘 말씀을 따르면 그들이 근심하여, 밥 먹는 자리가 근심하는 자리, 즐거운 자리가 근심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그들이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셨으니까 그 중에 혹시 내가 아닌가 싶어서 하나씩 하나씩 묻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시니, 그렇게 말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근심하게 밥 먹게 할 정도로 분위기를 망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즐거운 시간을 할애해서 이 말을 하셔야 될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매우 긴급하고 급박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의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유월절 만찬이 시작되었습니다. 만찬은 보통 저녁부터 시작해서 밤에 끝나는 만찬입니다. 유월절 만찬 이렇게 끝나고 나서 예수님은 새벽에 잡히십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걷기 시작하십니다. 지금이 마지막 시간인 겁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아직 갖고 있는 기회와 시간 중에 마지막 시간입니다. 시간이 없는 이때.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과 고난 받으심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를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인자는 자기에 대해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이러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목적대로 이루십니다. 그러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사람 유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화가 있으리로다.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좀 전에 제가 드린 말씀이 또 생각납니다. 호기심이 생깁니다. 가룟 유다의 역할이 이거 아니냐고, 이것 안 했으면 예수님 팔리셨겠냐고. 호기심 내려놓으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다만 마지막까지 예수님은 시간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며 가룟 유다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이 일이 아니어도 우리의 호기심대로 다 말할 수 없어서 다 말하지 못하지만 주님은 주님의 길을 가셨을 겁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아직 행동으로 옮기기 전까지 탐욕과 욕심과 자기의 의도를 이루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그래도 마지막까지 막으시며 행복과 복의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혹시 어쩌다가 그냥 끌려와서 이 자리, 예배 자리에 있은 분도 계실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 때문에 예의상 있은 그 자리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지금 이때가 구원받을 만한 때요, 은혜 받을 만한 마지막 때라 한번 여겨보시는 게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잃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제자가 팔 거를 배신하여 예수님을 팔 걸 아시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는 주님, 우리에게도 늘 새롭게 기회를 주셔서 아직 주님이 기회 주실 때에 돌이키고 돌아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행동하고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주님께서 붙들어 사용하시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기심을 뒤로하고 우리를 위하시는 주님의 구원의 계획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3장, 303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케 하심이 오늘도 주 앞에서 함께 예배를 드린 여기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 나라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